영상을 끝까지 안 봐도 괜찮아요. 핵심 정보는 고정 댓글에 미리 담아뒀어요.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를 이용해 대출을 받으실 때 카드론을 떠올리시는데요. 이 카드론 방법 말고도 복잡한 절차 없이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을 이용해서 안전하고 신속하게 현금을 마련하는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를 확인한 후 온라인에서 상품권을 구매합니다. 이후 이를 재판매하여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라고 많이 불리죠. 하지만 저 상품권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절차조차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이용한다면 훨씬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금리와 한도 부분도 카드론과 많이 비교됩니다. 일반적으로 카드론은 장기적으로 20%에 임박하는 높은 수수료를 부담해야 하지만 이 신용카드 현금화의 방법은 다음 달 결제일에 현금화한 금액과 일정 이자만 부담하면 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부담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한도도 카드론과 비슷하게 500만 원까지 당일 입금이 가능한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게 당장 현금이 필요하다고 해서 무작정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상담받고 고려해서 합법적인 대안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자세한 정보와 인증된 공식업체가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에 저장해 두셨다가 전문 상담사를 배정받고 진행하는 게 안전한 문제 해결의 첫걸음이라고 생각되네요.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